반갑습니다. 왕개삼촌입니다. 왕삼. 오늘은 어디를 좀 가려고요. 그 전에 초우가 대소변을 좀 해야 돼서 이렇게 나와서 산책 중입니다. 오늘은 초우가 좀 걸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무릎 보호대도 착용을 했어요. 안 되죠? 알지. 친구가 무섭대. 오늘은 제가 좀 큰 도전을 해보려고요. 초우와 함께 하남 스타필드를 갈 겁니다. 오늘 스타필드를 가는 주 목적은 우리 조댕이들 목욕하기 전에 목욕 동의서라는 걸 작성을 하는데 아이패드로 작성을 받거든요. 애플 펜슬을 써요. 연필 같은 거. 근데 그게 똑 떨어지니까 고장이 났어요. 서비스 센터에 수리를 맡겼는데 그게 하남 스타필드에 있어요. 그걸 찾으러 가는데 스타필드, 네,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잖아요. 반려견 동반이 가능한 대형 쇼핑몰이라는 거. 초우와 함께 뭐 사람이 많은 곳, 굉장히 큰 실내 이런 데를 같이 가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사실 저한테도 굉장히 큰 <laughs> 도전입니다. 도전. 새로운 교육 차원에서도 데리고 가는 거고, 스타필드 항상 다른 분들한테만 얘기로만 들었지 어떤 곳인지 잘 몰라요. 직접 가보질 않아서 가보려고 합니다. 너 이런 데 많이 와본 척 해야 된다. 촌티 내면 안 돼. 알겠어? 얘 벌써부터 촌티가 철철 나는데? 어떡하지? 가보자. 옳지. 초우, 너 에스컬레이터 탈래? 에스컬레이터 탈 수 있겠어? 엘리베이터로 가자. 왜? 아니야. 오케이.
저 앉아. 옳지. 오케이. 가자. 벌써부터 정신이 없는데요. 어떻게 하지? 초우가 긴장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뭐하냐? 안 갈 거야? 그냥 거기 있을 거야? 아빠 좀 부끄러운데? 가자. 가자고. 가자. 가자. 옳지. 응? 가자. 이리 와. 빨리 와. 가자. 가자니까? 후. 너 지금 되게 촌티나. 부끄러워. <laughs> 일로 와봐. 봐, 저 말 있는데? 봤다. 무섭지? 또 일로 와봐. 무서워. 안 와? 가, 도망가. 알았어. 오늘 방문의 본목적 일렉트로마트 앞에 강아지가 있어서 좀 돌아서 가겠습니다. 소혜라. 아, 이쁘다. 다 제가 좋아하는 전자장비들, 전자제품. 천국이다, 천국. 여기인데 엎드려?
이 새 제품은 제품 세 가지를 외관 확인시켜 드릴 거예요.
네. 네.
외관에 대해 문제가 있을 경우 현장에서 함께 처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확인하고 드리겠습니다.
네. 맞는 것 같아요.
괜찮으신가요?
네. 삼성페이도 돼요?
저희가 따로 실물 카드를 제외하고는 현재 인습이 영수증이나 카드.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밥 주세요. 야, 너 또 그래. 또 엎드려. 잠깐 엎드려봐. 어? 또 엎드려. 안 돼. 엎드려. 아, 뭐 하는 짓이냐. 계속 입마개 신경 쓰느라 정신이 좀 없나 봐요. 이제 살맛 나니, 초우야? 또 가자. 발걸음이 갑자기 빨라졌어요, 이놈 새끼가. 스타필드는 각 매장마다 반려견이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 또는 캐리어가 있어야지 출입이 가능한지 다 스티커가 붙어져 있어요. 저기 보시면 이 매장은 반려동물 출입 가능, 이 매장은 캐리어가 있어야지 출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식당 같은 경우에는 반려견 출입을 제한하는 곳이 대부분이에요. 제가 인터넷으로 봤는데 하남 스타필드 같은 경우에는 점포 매장의 한 40% 정도가 캐리어를 이용한다든지 해서 같이 동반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업종의 특성 때문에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나가야 되는데 어디로 나가야 되냐? 그냥 뭐 아무렇지도 않게 잘 다니기는 하는데 실내라서 일단은 뭐 냄새 맡을 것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나오니까 바로 냄새도 맡고 소변도 하고 바로 하네요.
이제 얘 물을 좀 마셔야 되는데, 얼마 전에 와서 물 줄 수 있는 곳을 봤었는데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요.
얘는 종자가 뭐예요?
믹스예요.
아, 어우, 아, 그래요.
진도하고 보더콜리. <laughs>
어우, 잘생겼다.
고맙습니다.
크네요?
네네. 가자. 찾았다. 여기다. 오케이. 그래. 여기에 물. 꼭 정수기. 오케이. 오케이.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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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니야.
강아지 인사해도 돼요?
네네. 천천히야 만지시는 게 좋아요.
안녕. 어이구, 어디가 아파.
아, 다리가 안 좋아서요.
안녕. 안녕. 어이구, 예뻐라. 이름이 뭐야?
초우예요, 초우.
초우야?
네, 초우량아라서 초우.
아, 우량아였었구나, 니가. 어이구, 예뻐라.
고맙습니다. 초우야, 이쁨 받았네? 아이고, 좋겠네. 아유, 이쁨 받았어. 이쁨 받으니까 눈이 동그래졌어. 가자. 1층만 돌아보기 재미가 없어서 2층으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저 에스컬레이터 초우를 안고 탈 자신이 없어가지고 또 엘리베이터를 타러 왔습니다. 가자. 옳지. 타. 오케이. 어우, 잘 타네. 오케이. 그렇지. 풀고. 좀 타살 거야? 아니, 거기 아니야. 미끄럽지?
초우가 아까부터 계속 벽 쪽으로 붙어서 갔거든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벽 쪽으로 붙지 않으면 이렇게 보이니까 무서운 거야 지금. 보세요. 초우야, 이쪽으로 붙어가야지. 와봐. 아빠하고 자리 바꿀까? 아니야? 무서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가. 그쪽으로 안 가. 초우 이리와. 아이치, 무서워. 내려갈까? 가자. 괜찮아, 초우야. 이리 와봐. 안 무섭지? 괜찮지? 무서워? 초우 그냥 집에 갈까? <laughs> 촌견. 별로 재미없나 봐요. 이제 그냥 가야겠습니다. 초우야, 집에 가자. 아빠 차 거기 없어. 빵빵이 거기 없어. 이쪽에 있어. 가자, 가자. 지하 주차장에서 나갈 때 진짜 신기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 서울 미사대로 보이시죠? 자, 우리는 스타필드에 있었는데 여기 마법의 문을 통과하면 잘 보세요. 이곳을 따라 나가면 짜잔! 그냥 이렇게 미사대로가 나옵니다. 저는 이 촌놈을 데리고 결국 다시 왕개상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기가 아는 데 왔다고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지금 살아났네. 살아났어. 응?
아까 가기 전에 다 깼는데요?
오늘 쉬는 날이야.
머리야! 아이고 예뻐요.
제가 왕개상점에 다시 들른 이유는 커피 한 잔 타 마시려고요. 그리고 초우도 뭔가 제대로 된 산책을 하지 못한 느낌이라서. 초우야, 저쪽 그늘로 가자. 야, 오늘 날이 덥다. 오케이, 시원하다.
옳지. 좀 쉬어. 와, 오늘 날이 좀 덥네요. 땡볕이네. 햇볕에 있으면 되게 땀이 많이 나요. 지금 땀이 송골송골 맺혔는데 여기가 view가 좀 좋아요. 제가 오늘 스타필드를 초우하고 같이 다녀온 후기? 일단 단점들 먼저 얘기할게요. 초우처럼 큰 아이들을 데리고 다니기에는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요. 일단은 에스컬레이터로 이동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는데 그때마다 입마개를 씌웠다 풀렀다 씌웠다 풀렀다 이렇게 해야 되고, 에스컬레이터를 탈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무거운 아이들을 제가 안고 타야 되잖아요. 어우, 중노동하러 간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대형견 친구들이 아니더라도 모든 반려견들에게 공통된 사항으로 단점이 하나 보이던데 바닥이 미끄럽습니다. 우리 아이들 그냥 발바닥 패드로 걸어 다닐 때는 문제가 안 돼요. 우리 초우처럼 이렇게 촌놈 있죠? 촌놈들 데리고 가면 긴장을 하게 되고 원하는 쪽으로 가지 않을 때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아이들이 본능적으로 발톱을 이렇게 세워서 땅을 움켜쥐려고 하는 습성이 있거든요. 타일 바닥이기 때문에 미끌려요. 그래서 초우처럼 지금 관절이 안 좋은 아이들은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세 번째 단점은요, 스타필드 안에 있는 모든 매장에 반려견이 출입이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반려견과 함께 쇼핑몰 입장은 가능하나 쇼핑몰 안에 하나하나 있는 그런 상가들의 입장을 하기 위해서는 그 점포의 바닥에 붙어있는 스티커를 보고 반려견 출입이 가능한지, 캐리어나 이동장에 넣어서 출입이 가능한지, 그게 아니라면 아예 출입이 안 되는지 확인하고 입장을 해야 되고요. 이 부분은요, 스타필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각 매장별로 반려견이 동반 가능한지 아니면 출입이 가능하지 않은지 상세하게 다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미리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크게 느낀 단점들은 이 정도인 것 같고요. 좋았던 점을 좀 얘기해 볼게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사람들이 반려견에 대한 거부감이 거의 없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초우를 보고 오, 이쁘다, 크다, 뭐 이런 호의적인 반응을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각 상가에 일하고 계신 분들, 스타필드의 청소를 맡아서 하고 계시는 우리 직원분들까지도 초우를 그냥 이뻐해 주셨어요. 아니, 한 직원 아주머니께서는 초우가 다리에 보호대를 하고 있고 엎드려서 버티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초우를 보고 다리가 많이 아픈가 봐요, 이렇게 걱정까지 해주시더라고요. 참 별거 아닌데 그 모습을 보고 조금 좋았습니다. 많이 좋았어요. 좋았던 점 두 번째는요, 반려견들을 위한 소소한 편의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었어요. 곳곳에 배변 봉투도 있었고요. 반려견들이 쉬다 갈 수 있는 곳도 마련돼 있었고요. 오늘은 없었는데 반려견 친화적인 공간이다 보니까 반려견들을 위한 이벤트, 행사 같은 것도 많이 열리는 곳이거든요. 좋았던 점 세 번째는요, 반려견을 데리고 오시는 보호자님들께서 페티켓을 잘 지켰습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스타필드는 실내잖아요. 반려견들이 대소변을 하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다들 굉장히 빠르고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더라고요. 스타필드 같은 종합 쇼핑몰을 반려견과 함께 이용할 때는 될 수 있으면 반려견끼리의 만남은 조금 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그런 곳에 방문하는 목적이 반려견 친구들끼리의 놀이를 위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여가 시간 그리고 쇼핑을 위한 목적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방문해서 많은 보호자님들을 보니까 다른 반려견이 보인다고 해서 서로 가서 인사하게끔 하려고 하시는 분도 안 계시고 그냥 보고 조용히 눈인사만 하고 다 지나치시더라고요. 우리 반려견들도 자연스럽게 그냥 갈 길 이렇게 지나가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자신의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뭐 한두 번 정도는 방문하면 새로운 경험에 재밌을 수도 있다. 그렇게 넓고 깨끗하고 쾌적한, 어떻게 보면 세련됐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실내 공간에 반려견과 함께 걸어가면서 많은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다는 거는 진짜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괜히 더 여유로워진 것 같고 반려견 친화적인 유럽의 어떤 나라에 와 있는 뭐 그런 느낌? 그런데 그게 다예요. 저는 오늘 그냥 목적이 있어서 방문을 한 거잖아요. 반려견과 함께 일을 볼 수 있다는 거는 참 좋았어요. 그런데 쇼핑을 위해서 방문을 하신다, 생각보다 신경 쓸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왕삼.